말씀의 실재 칠월 삼십일일 목요일 천년 왕국에서 우리의 독특한 임무. 보라, 한 왕이 의로 통치할 것이요 통치자들이 공의로 다스릴 것이라. 사람은 바람을 피하는 곳과 폭풍을 가리는 곳같이 될 것이요, 마른 땅에 흐르는 강 같고 피곤한 땅에 있는 큰 바위의 그림자 같을 것이니라. 이사야 삼십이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. 오늘의 본문 구절은 천년 왕국에 대한 예언입니다. 후반부는 이스라엘이 중심 무대를 차지할 때 우리 교회가 천년 왕국에서 맡게 될 독특한 역할을 암시합니다. 그리스도의 천년 왕국은 교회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. 그것은 이스라엘을 위한 것입니다. 그렇다면 그때 교회는 무엇을 하고 있겠습니까? 우리는 천사들의 임무를 수행하게 될 것입니다. 그리스도의 천년 왕국에서의 우리의 역할은 많은 사람이 생각하는 것과 매우 다릅니다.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성도들의 삶의 특징인 천년 왕국의 축복을 유대인들이 누리게 될 때 교회인 우리는 천사들처럼 기능하여 갑자기 나타나고 사라지고 특정 장소로 이동하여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대로 천사들의 사역을 수행할 것입니다. 정말 신나는 일입니다. 이는 또 다른 차원의 사역입니다. 우리는 사람들을 다루거나 제사장으로서 물리적인 행정 기능을 수행하지 않을 것입니다. 그때의 제사장은 유대인들이 될 것입니다. 그러나 그때까지 이 마지막 때, 이 현재의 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바는 무엇입니까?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스릴 왕국을 주셨고 우리가 이 세대에 그분을 위해 효과적으로 왕국을 다스리기를 기대하십니다. 이 시점에 도달하는데 거의 이천 년이 걸렸고 주님은 기대하고 계십니다. 야고보서 오 장 칠 절로 팔 절은 말합니다. 보라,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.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. 우리가 방금 읽은 구절은 생생한 그림을 보여줍니다. 하나님은 땅의 귀한 열매, 즉 사람들의 영혼을 기다리고 계십니다. 하나님께서는 교회 시대의 마지막 때에 모든 민족으로부터 영혼들이 대거 유입되기 기대하십니다. 그러므로 그 어느 때보다 영혼을 구원하십시오. 밭은 추수할 때가 되었고 당신은 주님께서 마지막 때의 추수를 위해 밭에 보내신 일꾼입니다. 기도. 사랑하는 아버지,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목적을 성취할 수 있는 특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. 나는 하나님의 계획에 나 자신을 완전히 내어드리며 부지런함과 탁월함과 기쁨으로 하나님의 임무를 수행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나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왕국을 효과적으로 운영하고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며 이 땅에 귀한 열매를 맺습니다. 아멘. 말씀의 실제 칠월 삼십일일 목요일. 천년 왕국에서 우리의 독특한 임무. 보라, 한 왕이 의로 통치할 것이요 통치자들이 공의로 다스릴 것이라. 사람은 바람을 피하는 곳과 폭풍을 가리는 곳같이 될 것이요 마른 땅에 흐르는 강 같고 피곤한 땅에 있는 큰 바위의 그림자 같을 것이니라. 이사야 삼십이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. 오늘의 본문 구절은 천년 왕국에 대한 예언입니다. 후반부는 이스라엘이 중심 무대를 차지할 때 우리 교회가 천년 왕국에서 맡게 될 독특한 역할을 암시합니다. 그리스도의 천년 왕국은 교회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. 그것은 이스라엘을 위한 것입니다. 그렇다면 그때 교회는 무엇을 하고 있겠습니까? 우리는 천사들의 임무를 수행하게 될 것입니다. 그리스도의 천년 왕국에서의 우리의 역할은 많은 사람이 생각하는 것과 매우 다릅니다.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성도들의 삶의 특징인 천년 왕국의 축복을 유대인들이 누리게 될 때 교회인 우리는 천사들처럼 기능하여 갑자기 나타나고 사라지고 특정 장소로 이동하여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대로 천사들의 사역을 수행할 것입니다.
정말 신나는 일입니다. 이는 또 다른 차원의 사역입니다. 우리는 사람들을 다루거나 제사장으로서 물리적인 행정 기능을 수행하지 않을 것입니다. 그때의 제사장은 유대인들이 될 것입니다. 그러나 그때까지 이 마지막 때, 이 현재의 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바는 무엇입니까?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스릴 왕국을 주셨고 우리가 이 세대에 그분을 위해 효과적으로 왕국을 다스리기를 기대하십니다. 이 시점에 도달하는데 거의 이천 년이 걸렸고 주님은 기대하고 계십니다. 야고보서 오 장 칠 절로 팔 절은 말합니다. 보라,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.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. 우리가 방금 읽은 구절은 생생한 그림을 보여줍니다. 하나님은 땅의 귀한 열매, 즉 사람들의 영혼을 기다리고 계십니다. 하나님께서는 교회 시대의 마지막 때에 모든 민족으로부터 영혼들이 대거 유입되기 기대하십니다. 그러므로 그 어느 때보다 영혼을 구원하십시오. 밭은 추수할 때가 되었고 당신은 주님께서 마지막 때의 추수를 위해 밭에 보내신 일꾼입니다. 기도. 사랑하는 아버지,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목적을 성취할 수 있는 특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. 나는 하나님의 계획에 나 자신을 완전히 내어드리며 부지런함과 탁월함과 기쁨으로 하나님의 임무를 수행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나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왕국을 효과적으로 운영하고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며 이 땅에 귀한 열매를 맺습니다. 아멘. 말씀의 실제 칠월 삼십일일 목요일. 천년 왕국에서 우리의 독특한 임무. 보라, 한 왕이 의로 통치할 것이요 통치자들이 공의로 다스릴 것이라. 사람은 바람을 피하는 곳과 폭풍을 가리는 곳같이 될 것이요 마른 땅에 흐르는 강 같고 피곤한 땅에 있는 큰 바위의 그림자 같을 것이니라. 이사야 삼십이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.
오늘의 본문 구절은 천년 왕국에 대한 예언입니다. 후반부는 이스라엘이 중심 무대를 차지할 때 우리 교회가 천년 왕국에서 맡게 될 독특한 역할을 암시합니다. 그리스도의 천년 왕국은 교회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. 그것은 이스라엘을 위한 것입니다. 그렇다면 그때 교회는 무엇을 하고 있겠습니까? 우리는 천사들의 임무를 수행하게 될 것입니다. 그리스도의 천년 왕국에서의 우리의 역할은 많은 사람이 생각하는 것과 매우 다릅니다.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성도들의 삶의 특징인 천년 왕국의 축복을 유대인들이 누리게 될 때 교회인 우리는 천사들처럼 기능하여 갑자기 나타나고 사라지고 특정 장소로 이동하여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대로 천사들의 사역을 수행할 것입니다. 정말 신나는 일입니다. 이는 또 다른 차원의 사역입니다. 우리는 사람들을 다루거나 제사장으로서 물리적인 행정 기능을 수행하지 않을 것입니다. 그때의 제사장은 유대인들이 될 것입니다. 그러나 그때까지 이 마지막 때, 이 현재의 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바는 무엇입니까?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스릴 왕국을 주셨고 우리가 이 세대에 그분을 위해 효과적으로 왕국을 다스리기를 기대하십니다. 이 시점에 도달하는데 거의 이천 년이 걸렸고 주님은 기대하고 계십니다. 야고보서 오 장 칠 절로 팔 절은 말합니다. 보라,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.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. 우리가 방금 읽은 구절은 생생한 그림을 보여줍니다. 하나님은 땅의 귀한 열매, 즉 사람들의 영혼을 기다리고 계십니다. 하나님께서는 교회 시대의 마지막 때에 모든 민족으로부터 영혼들이 대거 유입되기 기대하십니다. 그러므로 그 어느 때보다 영혼을 구원하십시오. 밭은 추수할 때가 되었고 당신은 주님께서 마지막 때의 추수를 위해 밭에 보내신 일꾼입니다.
기도. 사랑하는 아버지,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목적을 성취할 수 있는 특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. 나는 하나님의 계획에 나 자신을 완전히 내어드리며 부지런함과 탁월함과 기쁨으로 하나님의 임무를 수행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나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왕국을 효과적으로 운영하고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며 이 땅에 귀한 열매를 맺습니다. 아멘.